어떡해.
들어오세요.
아, 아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이하이라고... 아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예비인제대인 여러분. 저는 인제대학교 학생복지처장 배성현 교수입니다. 인제대학교는 탄탄한 교육 지원으로 누구나 차근차근 자신의 꿈을 이뤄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. 답변이 되셨을까요?
네, 답변 잘 들었습니다. 그렇다면 인제대는 학생들의 취업에 어떤 도움을 주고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.
우리 인제대학교는 이천이십일 년 취업률 육십육 점 일 퍼센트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며 지역인재 추천제 경남 최다 배출, 의료 관련 학과 국가시험 합격률 최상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취업 복귀를 위해서 저희의 다양한 취업 관련 사업들이 있습니다.
콕 집어서 인제대만의 강점이라고 할 만한 건 없나요?
입학장학금, 높은 취업률, 다수의 국책사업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큰 자랑거리라고 한다면 역시 학생 중심의 대학교라고 생각됩니다. 경험 기반 특화 교육 모델부터 승인율 구십팔 퍼센트에 육박하는 전공 재탐색의 기회 등 학생분들과
네. 잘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학교에 들어오면 뭘 해줄 수 있죠?
동행을 합니다. 학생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든 무엇을 원하시든 학생 여러분들 곁에서 가장 든든한 대학교로서 여러분을 이끌어가는 곳이 아닌 함께 배우고 즐기는 곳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
저 혹시 교수님 사진 한 번만 찍을 수 있을까요?
아유, 그럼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